고양이와 집사의 최고의 관계는 어떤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피니엔스입니다. 오늘은 고양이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고양이의 성격은 부모의 영향을 많이 받지만 후천적으로 어떤 성장 과정을 경험하느냐에 따라 성격이 더 좋아질 수도 혹은 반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이유로 아이들의 유년기 시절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 시기에 가장 많은 스킨십과 대화를 시도합니다. 스킨십은 매우 중요한 교감의 방법으로 부드러운 터치는 고양이의 긴장을 풀어주고 유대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아기 고양이들에게 초유 피딩을 하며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터치를 하고 아이들이 저를 제이의 엄마로 인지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나 고양이나 마찬가지로 고양이도 자기가 어, 원할 때 만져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고양이가 가만히 쉬고 있을 때 어, 부드럽게 이제 천천히 아이들을 터치해 주는 게 좋고요. 이 터치가 아이들에게 부담감 없이 다가갈 수 있어야 합니다. 도미노, 민호 너 뭐해? 민호야, 여기서 뭐해? 응? 상호 신뢰가 쌓여진 관계에서는 이렇게 부드럽게 터치하는 것이 좋지만 고양이를 처음 접하거나 아직까지 관계가 서먹할 때는 최대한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고양이를 만질 때는 이 얼굴 쪽에서는 이 미간이라고 하죠. 코 잔등은 코 쪽은 조금 예민하고요. 미간 위쪽을 만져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귀 뒷부분, 귀를 연결하는 이 베이스 부분, 이 베이스 부분을 만져주는 걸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얼굴 볼 부분, 이 볼 부분을 만져주는 걸 또 좋아합니다. 바구니에 잘도 들어가 있네. 응? 애기가 바구니에 잘도 들어가 있어요. 하품도 이쁘게 하고.
이렇게 얼굴 볼 쪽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쓸어내리듯이 어, 쓰다듬어주면 좋고, 털을 결 방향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털의 역방향으로 하면은 이제 고양이들이 굉장히 싫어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 쪽은 좀 예민하죠. 예, 특히 이제 발에 있는 털들은 고양이한테는 약간 센서 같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발에 있는 털들이 얘네, 얘네들은 이제 균형 감각을 잡거나 하는 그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기 때문에 발을 좀 예민한 편이에요. 근데 이제 발도 어, 계속 지속적으로 만져주면 얘네들이 이제 그 그런 예민함이 좀 덜해요. 그래서 좀 부드럽게 이렇게 만져주면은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턱 쪽, 이렇게 턱 쪽을 만져주면 좋아합니다. 다크스타? 너도 좀 만져줄까? 특히 이제 애들이 이렇게 자고 있을 때 만져주면은 고양이들이 이제 고양이들이 사람을 하나의 고양이로 인식하기 때문에 이 터치하는 느낌이 고양이와 비슷한 느낌의 터치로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어, 아기 때는 어, 빗도 좀 그 칫솔 같은 걸로 이렇게 문질러주면 되게 좋아하고, 고양이 혀가 굉장히 꺼끌꺼끌한 그런 촉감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고양이, 어미 고양이가 이렇게 그루밍 해준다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 얘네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 아이들을 터치할 때는 그렇게 터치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들마다 뭐 배를 만지는 건 싫어한다, 뭐 다리를 만지는 건 싫어한다, 뭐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고양이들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계속 만져주면 게 이제 익숙해지면은 얘네들이 이제 사람이 만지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덜해지고, 그리고 배를 만졌을 때 뭐 배를 충격을 준다거나 그러면 얘네들이 당연히 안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싫어하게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 사람과 신뢰가 쌓이게 되면은 배를 만져도 고양이들이 이렇게 거부감이 없습니다. 이렇게 저희 아이들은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만져주기 때문에 예, 거부감이 없는 편이죠. 그래서 고양이는 이렇게 많이 만져주는 게 좋아요. 사람의 손을 탄다고 오히려 안 좋게 보실 수도 있는데, 어, 이렇게 사람의 손을 많이 느끼고 경험한 아이들이 성격도 훨씬 좋아지고요. 그리고 특히 어린 시절에 이렇게 많이 사람의 손을 경험할수록 커서도 이제 사람의 손을 의지하게 되고 좋은 성격의 고양이로 성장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제가 고양이를 이렇게 키우면서 어렸을 때 모든 아이들이 성격이 다 똑같진 않아요. 그래서 개별로 이제 좀, 어, 손을 싫어하는 아이들이 간혹가다 있거든요. 조금이라도 그런 느낌이 있다 싶으면 그 아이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많이 만져줘요. 그러면 이제 어린 시절에는 그게 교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 최대한 많이 접촉하게 하고, 또 저뿐만이 아니고 이제 식구들도 계속 만지게 해서 그 아이들이 이제 사람에 대한 거부감이 좀 없어지도록 그렇게 한, 노력하는 편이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나중에 그 사회성도 굉장히 좋아지죠. 이 명수 같은 경우는 지금 요번 D리터 아이들 중에 굉장히 성격이 좋은 편에 속해요. 명수는 제가 부르면은 이제 막 손짓도 하고 만져달라고 이렇게 대답도 잘하고 그런 아이입니다. 귀엽죠? 명수야. 지금 엄청 고롱거리고 있어요. 명수? 명수? 고양이들이 터치를 했을 때 자기가 원하지 않을 때는 피하거든요. 그럴 때는 억지로 만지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잠잘 때나 아이들이 쉬고 있을 때는 부드럽게 터치를 해주면 애들이, 어, 그 자체를 그냥 받아들입니다. 근데 이제 고양이도, 어, 자기가 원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억지로 만지게 되면 고양이들이 이 터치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상호, 상호 관계에서 그 서로가 원할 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는 사람을 주인이라고 인식하지 않고 조금 큰 고양이 정도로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고양이의 사회 구조 속에서 유일하게 절대적인 관계가 존재하는데 그것은 바로 엄마와 새끼들의 관계입니다.
집사와 고양이의 가장 이상적인 관계는 고양이가 집사를 엄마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 관계는 서로 간의 신뢰가 쌓여야만 형성될 수 있는 궁극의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관계가 형성되면 고양이는 집사의 목소리에 반응할 뿐만 아니라 집사를 마치 엄마 고양이처럼 따르고 교감하게 됩니다.
명수, 명수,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며 고양이의 관점에서 그들을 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명수야, 명수, 명수.